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미지의서울, 아, 드라마가 참 따뜻하네요. 사실상 뭐 박보영이 혼자 두 사람 몫을 하면서 캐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귀여우면서도 사랑스러운 캐릭터고 또 섬세한 심리 묘사도 참 탁월한 것 같습니다. 김로사 할머니를 설득해야 하는 미지가 우연히 시낭송회에서 시를 듣습니다. 그 시를 듣고 미지도 울고 김로사 할머니도 울죠. 시를 지은 사람은 김로사 할머니인데 김로사 할머니나 미지가 서로 공통된 것들이 있는 것 같죠. 조금 더 나아가면 아마도 이 드라마 전체에서 하려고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게 바로 이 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아주 중요하겠죠. 드라마에서 시를 통해서 인물의 마음이나 심리 또 하려는 이야기를 담아낸다는 거 참 낭만적이죠. 그 시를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시를 한번 보죠. 상월의 바다 제목입니다. 반짝임에 열광하던 그이들 어디로 갔나. 불빛 토하던 여름의 폭죽 어느새 모래 속에 식어버리고 그 많던 사람들 어디로 갔나. 발자국도 사라진 싸늘한 모래밭, 갈데없는 나만 우두커니 혼자 남아 신발 잃은 아이처럼 나 혼자 서성이네. 맨발이 돼버린 나 이제 돌아갈 곳 없는데 소라 고둥 귀에 대면 아직도 귀에 선한 폭죽 소리 파도에 섞여와 조금 더 들으려 소라 고둥 속으로 소라 고둥 속으로 어느새 동굴 속 갇힌 나. 눈물이 만든 파도 소리에 서리달만 문 두드리네. 이제 그만 나와봐. 불꽃 진 자리에 별이 가득해. 시 어떤가요? 어, 시 참 따뜻하고 좋지 않나요? 상월입니다. 제목은 상월의 바다인데요. 아마 상월은 시에 나오는 서릿달을 말하는 것으로 보이죠. 상월이 서리와 달을 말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리가 깊어지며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때가 되겠죠. 아마 음력 한 시월경이라고 해야 될까요? 깊어가는 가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을 바다니까 서늘하고 고요한 바다라고 해야 될까요? 좀 쓸쓸하죠. 고독하고 상실감이 드는 그런 바닷가입니다. 내용으로 봤을 때도 화려한 과거가 사라지고 또 그렇게 지나가고 난 공허함, 차가움 등을 담고 있네요. 여름에 그 화려했던 폭죽 뒤의 바다니까 사람들도 없고 얼마나 쓸쓸합니까? 한번 내용을 볼까요? 반짝임에 열광하던 그이들이고 불빛 토하던 여름의 폭죽이라고 합니다. 가을이 오기 전 그 여름은 생기가 넘치고 열정이 흐르던 과거죠. 지난 시간에 느꼈었던 삶의 활력이나 다른 사람의 삶을 동경하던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모래 속에 식어버리고 그 많던 사람들 어디로 갔나, 발자국도 사라진 싸늘한 모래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화려했던 그 여름이 사라져버렸죠. 고독과 상실감에 홀로 남겨진 그 인물, 주인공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미지의 마음일 수도 있고 김로사 할머니의 마음일 수도 있겠죠.
드라마에서 많은 인물들이 타인의 삶을 동경하면서 마음을 닫고 있는 것으로 보면 자신의 삶을 비하하던 주인공 등이 결국 공허한 마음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내면에 가지고 있는 공허함이 잘 담아졌네요. 갈데없는 나만 우두커니 혼자 남아 신발 잃은 아이처럼 나 혼자 서성이네. 방황하고 갈 길을 모르는 마음이기는 한데 좀 짠하죠. 여리고 약한 내면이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어린아이라고 혼자 서성인다고 표현을 하죠. 다른 사람을 보면서 자신의 삶을 비판적으로 보는 미지가 뭐 스스로를 더욱 고립시킬 뿐만 아니라 신발을 잃어버린 것처럼 상실감에 빠져드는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이 문이 닫혀 있다고 하지만 가장 마음의 문이 닫혀 있는 건 미지였죠. 소라고둥 귀에 대면 아직도 귀에 선한 폭죽소리 파도에 섞여와라고 하죠. 아마도 미지가 과거에 생생했던 그 순간을 떠올린 것 같습니다. 미지의 행복했던 시간으로 보이죠. 그 과거에 집착을 합니다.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 거죠. 현실이 너무 힘들고 현실이 너무 절망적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소라고둥은 과거의 기억을 상징할 텐데요. 잃어버린 어떤 활력, 행복, 뭐 그런 것들, 그 갈망을 말하는 것으로 보이죠. 조금 더 들으려고 소라고둥 속으로 소라고둥 속으로 그러고요. 그러다가 어느새 동굴 속에 갇힌 나라고 합니다. 그 집착이 오히려 미지를 내면의 어두운 공간에 가두는 결과가 된 걸로 보이죠. 현재를 살아가야 하고 현재를 바라봐야 하는데 과거나 다른 사람의 삶과 비교하면서 자신의 현재를 외면하고 부정하고 싶어하고 그 현재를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스스로를 더 고립을 시키게 되고 더 깊은 고통에 빠뜨리고 있는 거죠. 자기 자신을요. 눈물이 만든 파도 소리에 서릿달만 문 두드린다고 합니다. 슬픔과 고독이 극대화됐죠. 처음에 말씀을 드린 대로 서릿달은 차갑고 외로운 이미지입니다. 쓸쓸하죠. 인물들의 감정적인 고립을 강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눈물이 만든 파도 소리라고 하는 걸 보면 미지 내면의 슬픔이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파도처럼 스스로를 삼켜버리는 그런 상태입니다. 미지 내면의 슬픔이 외부 세계와는 단절을 시켜버리고 그리고는 자신을 파도처럼 삼켜버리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사실 미지만의 얘기가 아닌 것 같죠. 그런데 이제 이 시가 이렇게 우울한 것으로만 끝나지 않는 게 참 아름답죠. 시의 마지막 부분, 이제 그만 나와봐. 불꽃 진 자리에 별이 가득해. 아, 이 대목이 이 시에서 참 백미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전환점이죠. 스스로를 너그럽게 다독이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불꽃 진 자리죠. 화려했던 과거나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한 동경이 사라져버린 그러한 공허함을 의미할 수 있지만 새로운 희망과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되는 어떤 그런 가능성, 그 미래를 말하죠. 미지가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과거의 상실, 뭐 아픔이 있죠. 그 상실이나 다른 사람과의 비교에서 벗어나서 그냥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미지나 미래 그리고 호수가 성장해가는 여정을 이 드라마가 말하고 있는데요. 희망을 가리키는 거죠.
아마도 결국 자신의 고통을 직시하고 각자가 다 아픔이 있잖아요. 모두가 문을 다 닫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 불꽃을 지나 별처럼 영롱한 그런 자신으로 성장하는 걸 말하는 거죠. 두 사람이 낭독 중에 눈물을 흘린 건 단순한 과거의 회상이 아닙니다. 자신의 상처와 고통을 마주하고 치유로 나아가는 어떤 감정적인 정화의 순간이 진행될 걸 예견한 거죠. 맨발이 돼버린 나, 이제 돌아갈 곳이 없네라고 그렇게 시인이 말합니다. 그런 시인이나 미지의 마음은 자신 스스로에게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빗대는 거거든요. 자신에게 가장 가혹하고 또 잔인한 존재는 바로 자기 자신이죠. 돌아갈 곳이 없다고 막아버리고 고립시키는 건 사실 자기 자신이거든요. 내가 아니면 문을 닫을 사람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별이 가득해라고 시를 마무리하면서 별을 발견하는 의미가 참 따뜻하죠. 다른 사람의 삶을 이해하고 나의 삶도 너그럽게 다독이는 과정. 사실 비교는 참 무섭. 내가 저 외모였다면, 내가 저 조건이었다면을 우리는 늘 생각하게 되는데요. 다른 사람의 그 폭죽 같은 화려함은 반대로 자신을 비하하기 쉽죠. 자신의 마음을 더 굳게 닫아걸게 되고요. 상처는 더 곪아버리게 됩니다. 고립을 시키죠. 과거의 상실이나 고통 때문에 스스로를 몰아붙이고 미워하고 내면의 깊은 동굴에 갇혀버리게 하는 건 자기 자신입니다. 호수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미지도 그렇죠. 시인인 김로사 할머니도 그런 것 같고요. 미지의 엄마에게도 아픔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호수의 엄마도 아주 밝은 캐릭터로 나오지만 아픔이 있어서 닫혀있는 걸로 보입니다. 미지의 엄마는 호수의 엄마를 늘 부러워하지만 아마 뒤에 가게 되면 반전이 나올 것 같죠. 모두가 각자의 내면의 동굴에 갇혀 있습니다. 자신의 아픔들이 각자가 다 그렇게 있는 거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죠. 그로 인한 현재의 모습을 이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용납하게 될 때 비로소 별처럼 빛나는 자신의 가치 또는 뭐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된다는 위로와 따뜻함을 이 드라마가 담고 있다는 걸 이 시로 엿보는 것 같습니다. 미지는 다른 사람의 아픔을 유독 더 이해하고 감싸 안죠. 그래서 누구보다 다친 마음을 잘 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신에게는 가장 차갑고 잔인하죠. 자신의 아픔과 고난 또한 따뜻하게 안아줘야 한다는 걸 이 시가 시적으로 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치유와 성장을 감정의 정화가 이루어지고 스스로가 누구와 비교할 필요가 없는 존재로 마침내 서게 되는 것, 별처럼 존귀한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걸 이 시가 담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엔 이 드라마가 가려고 하는 방향의 주제 이야기를 이 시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구독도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미지의서울 계속해서 십팔 점 오 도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고맙습니다.